싹소롬을 베란다 창틀 밖에서 기르고 있습니다. 이렇게요. 여기 꽃도 피고요. 지금 몇 개를 뽑았습니다. 뽑아서 큰 분에 심어서 당근마켓에 내놓을 거예요. 이제 화분을 다 처리하려고요. 다 뽑아서 당근마켓에 내놓을 겁니다. 이 싹소롬은 잎꽂이를 했습니다. 요 잎꽂이 하나 해서 싹이 세 개가 나왔어요. 잎꽂이에서 하나, 두 개, 여기 세 개, 세 개가 나왔어요. 잎꽂이를 해가지고 잎을 심었더니 싹이 세 개가 나왔습니다. 싹소롬은 여기도 있고요. 이렇게 심었습니다. 이렇게요. 싹소롬이에요. 싹소롬 꽃이 아주 예쁩니다. 이게 더 크게 되면은 아주 꽃이 나풀나풀 나비처럼 아주 예뻐요. 지금도 이렇게 예쁩니다. 베란다에 심었던 싹소롬을 화분에 옮겨서 베란다 창문 밖에 키웠던 싹소롬입니다. 이걸 화분에 옮겨 심어서 당근마켓에 내놓을 거예요. 삽목은 아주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. 실내에서 기르는 것보다 창틀 밖에서 기르니까 많이 가쟁이가 이렇게 늘어났습니다. 삽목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가지를 잘라서도 삽목을 할 수가 있고, 요 잎을 따서도 잎을 따서 흙에 꽂으면 뿌리가 나오고 이렇게 또 싹이 나옵니다. 식물은 물, 햇빛, 햇빛을 봐야지 잘 커요. 튼튼하게. 이제 화분을 정리하려고 화분에 심어서 당근마켓에 내놓을 거예요. 저는 꽃집을 하면서 삽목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스킨이나 장미 허브 이런 거는 화분을 사오면 조그만 포트에 심어서 밖에 내놓습니다. 그러면 아주 삽목이 잘 됩니다. 싹소롬도 아주 삽목이 잘 되는 식물이에요.
날씨가 추워지니까 당근마켓에도 화분 정리해서 내놓는 게 많이 나옵니다. 저는 화초를 오래 기르다 보니 이제 그런데 이 싹소롬은 또 삽목이 잘 돼서 또 다 정리하기는 조금 아깝습니다. 이렇게 밖에 창틀에 심었다가 여기다 이렇게 옮겨 심으면 하나의 제품이 완성됩니다. 창틀 밖에 심어서 상품을 만들려고 이런 화분을 많이 모았었어요. 근데 정리하면서 이걸 다 버렸습니다. 그래서 여기 심었던 걸 뽑아내고 여기에 옮겨 심어요. 창틀 밖에서 길렀던 거라 아주 틈실합니다. 그래서 여기 구멍만 파주고 이렇게 심어줘요. 그러면 벌써 하나의 상품이 됩니다. 외목대 상품이 돼요. 더 크게 기르시려면 옆에 나온 자구를 잘라줘야 돼요. 더 위로 잘 큽니다. 크는 속도가 빨라요. 싹소롬은 식물이 크지 않아도 꽃을 피웁니다. 상품이 완성됐습니다. 꽃이 하나가 피고 그 다음 여기서 한꺼번에 피는 게 아니고 하나 피고 점점 또 핍니다. 차례대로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꽃이 항상 있어요. 싹소롬 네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. 보라색 꽃이 아주 나비처럼 나폴나폴한 게 예뻐요. 한 번에 꽃이 피는 게 아니라 차례대로 꽃이 핍니다. 그래서 꽃이 항상 있어요. 초가 작아도 꽃이 핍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 크다고 꽃이 많은 게 아니고요. 지금 여기 꽃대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. 여섯 대가 올라와 있습니다. 그래서 차례대로 피기 때문에 지고 나면 또 피고 피고 지고 계속합니다. 꽃이. 삽목도 잘 되는 싹소롬이에요. 외목대로 더 기르고 싶으면 여기 옆에 싹을 잘라줍니다. 그래서 삽목을 해요. 그러면 키가 더 금방 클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도 지금 이렇게 싹이 꽃대가 올라왔습니다. 여기도요. 먼저 피고 그 다음에 또 피고 또 이제 이렇게 차례대로 핍니다. 그래서 꽃은 항상 볼 수가 있습니다.